로마서 1장 9절 10절입니다. 로마서 1장 9절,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아멘. 나의 간절한 소망. 바울의 간절한 소망이에요. 바울은 사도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사역자로 위임받았을 때 그는 여러 가지 일을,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그는 로마에 가는 것이 그에겐 간절한 소망이었어요. 왜 간절한 소망이라 할까? 우리가 이 간절한이라는 표현을 쓸 때는 너무나도 하고 싶고 너무나도 갖고 싶고 취하고 싶은 그거 아니겠어요? 그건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내 스스로는 그것을 감당해내고 손에 잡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간절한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간절한 소망. 사람은 누구나 하나 정도의 간절한 소망이 있어요. 그것이 어떤 소망이냐에 대해서는 다를 수는 있지만 누구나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 정도는 간절한 소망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죠. 창조자시고 그분께서 그 창조되어진 이 피조물을 통해서 당신이 이 역사하시며, 그러니까 곧 섭리하시며 역사를 이뤄가고 있어요. 일을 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지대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인문학자들은 인간을 존귀하게 여기는 신이 없다 하면 하는 자들은 그것 때문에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간의 존엄성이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해요. 왜 하나님이 다 일하시니까 우리는 인간은 그냥 그분에 의한 삶을 살아가는 로봇 정도로 이해되고 있다. 그래서 인간이 존엄한데 그럼 되겠느냐라고 말하게 됐죠. 그러나 성경을 잘 읽어보면 하나님은 인간의 존엄성을 터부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간단한 거예요. 당신의 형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곧 뭐냐? 하나님은 피조된 우리는 곧 의인은 당신의 형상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존귀하고 보배롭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일을 하는 곳에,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아요. 강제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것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시느냐? 그에게 진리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깨달은 자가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인위적으로 보면 바울도 갑자기 하나님이 치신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것도. 그것은 만약에 쳐도요, 눈을 멀게 해도 말을 못하게 해도 하나님을 거부하려면 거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 순간에 그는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들어 깨달은 거죠. 그렇지만 곧바로 그는 사도의 길을 걷지 않아요. 3년 동안 자신의 고향에 내려가서 있다가 오게 되죠. 그 3년 후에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 가지 말이 있어요. 뭐 사도들은, 진정한 사도들은 3년 동안 주님을 같이 했기 때문에 그렇다. 아니면 그는 헷갈린다. 이게 내가 도대체 뭔가 자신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갔다. 그래서 3년 동안 회개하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성경에 그러나 기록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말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건 그건 거죠. 거부할 수 있었어요. 3년이라는 세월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는 깨달음을 얻어 자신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에 대해서 그는 자기가 가고 싶은 길, 가지고 싶은 것, 또한 소망 있지만 간절하지만 주님이 허락하실 때까지 그는 자기의 길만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는 길만으로. 그래서 가고 있으면 우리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보여주는 게 로마서예요. 그는 로마의 죽음의 그림자에 덮인 자들을 빛으로 이끄는데 복음의 사역을 하기 위해서 그는 굉장한 소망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에 가는 것이 그의 마지막 소원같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 피조물을 통해서 역사하시거든요. 그게 뭐냐, 어떤 의미냐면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는 그분의 숨결이, 그분의 손길이, 그분의 능력이, 소망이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모든 역사, 지금 우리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참 아름다워라, 그거거든요. 그러므로 의인은요, 그 숨겨진 피조물을 통해서 그것을 하나님의 숨결이라면 숨쉬며, 소망이라면 그 소망을 붙들고, 그것이 손길이라면 손길에 의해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바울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그는 간절한 소망이 로마였어요. 그렇게 가고 싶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로마로 가기 전에 다른 길로 계속 인도해요. 죽음의 길, 예루살렘, 뭐 이런 길로만 인도해요. 그런데 그렇지만 그는 소망을 하나님께 두지만 하나님이 이끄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요, 또한 우리가 알듯이 그는 눈이 아팠어요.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구해요. 그래 하나님 안 고쳐줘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이 뭐예요? 너가 약할 때 강하다. 내 은혜가 너가 약할 때 족하다. 이런 얘기를 듣고 그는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아프든 뭐 그거하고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우리가 알듯이 바울은 로마에 가서 죽습니다. 결국 갑니다. 근데 그것이 어떻게 가요? 스스로가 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를 포로로 죄수로 만들어서 배를 태워 보내요. 이런 역사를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 좀 이상해요. 손해보는 듯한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나 바울은 그것을 전혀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신의 죄인의 신분이라도 간절한 소망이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의 손길이고 그분의 숨결이고 그분의 능력임을 믿기 때문에 부끄럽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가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생각하면 이제 제가 좋아하는 여기 카르페 디엠이라고 써있죠. 카르페 디엠이 라틴어인데 지금 현실을 즐겨라. 지금에 만족해라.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이 지금을 만족할 수 있는 것은요, 방법이 먼저 하나 더 있어요. 라틴어에 memento mori라는 말이 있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memento mori, 죽음을 기억하는 그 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죽음의 순간.
아, 나는 죽지. 나는 언젠가 죽지. 그때 현실을 즐길 수가 있어요. 죽음이, 그 죽는다는 걸 모르고 죽음이 두려우면 현실을 즐겁게 못 살아요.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게 해결이 되지 않으면 현실을 즐거워할 수 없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죽음이 이미 해결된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현실을 즐거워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 나에게 간절한 소망이 있어요. 내 스스로 가질 수 없어요. 그러나 소망뿐이에요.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요. 근데 뭐라는 거예요? 지금을 기뻐하며 살아라는 거예요. 소망은 있지만 그냥 오늘 주어진 일에 오늘 허락하신 이 현실 속에 주신 이 허락하신 선물, 하나님 주신 선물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오늘을 즐기라는 거죠. 왜요? 우리는 해결이 됐거든요. 죽음이라는 것이. 그래서 소망은 있는 거죠. 그래서 소망을 버리는 건 아니에요. 우리에게 소망이 있게 만드셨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그걸 바라보며 가지만 현실 속에 일어난 일을 살아라. 그러셨잖아요. 죽음을 이긴 자는 곧 영생을 취한 자는요, 지금의 삶을 가장 고귀하고 가치 있게 살아갑니다. 인간이 존엄하다는 걸 알아요. 자신이 훌륭하고 존엄하고 존경받는 자라, 이걸 알아요. 그래서 현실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자존감이 없고 자괴감에 빠지는 자들이 왜 그러냐면, 물론 그들에게는 내일이 없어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현실을 즐기질 못해요. 자신의 지금 처한 입장을 스스로 무너뜨려요. 그래서 못 즐겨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자존감이 없는 거는 내일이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내일의 계획도 아무 생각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의 삶의 가치도 없어요. 남에게 존경도 받지 못해요. 그냥 널브러지게 살아가요. 그러나 죽음이 해결되고 내일에 이미 해결된 자들은 오늘을 기뻐하고 감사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바울이 간절한 소망으로 로마로 가고 싶었을 때 그가 감당한 일은 겸손이었다는 거예요. 이 겸손이라는 것은 쭈그리로 살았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 겸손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거든요. 그러니까 로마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일이 될 수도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지금의 다른 데로 이끌더라도 겸손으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겸손입니다. 내가 겸손해질 때 존경받는 이미지를 되고 존엄한 사람이 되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겸손해졌을 때 그런 그리스도가 되어진 거죠. 우리와 동일한 거예요. 그분이 죽음으로 내가 살았다. 그분이 살아남으로 나도 다시 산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겸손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삶 가운데 늘 겸손하며 살아야 해요. 주님은 하나님이 작정하신 십자가의 틀 안에 자신이 죽을 것을 알지만 그 때까지 그가 가는 길은 겸손히 하나님의 일하심에 순종하고 갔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바울도 그랬어요. 여러분과 저도 그러셔야 됩니다. 모든 만물, 우리 눈앞에 보이는 내가 경험하는 이 모든 만물 속에는 그것이 아무리 작은 존재, 작은 것일지라도 거기에는 하나님의 숨결이 숨겨져 있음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 숨길 위에 내가 숨쉬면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간절한 소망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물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내가 이 땅에서 간절한 소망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잘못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 간절한 소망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겸손히 소망하고 간다면 주어진 일의 환경 속에 까르페 디엠 현실을 즐거워하며 나아간다면 반드시 그 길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분께서 직접 지으시고 만드시고 결과를 내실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오늘도 여러분과 저는 간절한 소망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삶이 주님으로부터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 주님이 끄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저희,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선택과 자유의지를 허락하셔서 간절한 소망을 두고 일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의 간절한 소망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기쁘고 감사의 찬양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천국을 가진 자의 복된 모습을 갖추며 보여지며 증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